벌써? 젠장. 그거 아세요? 백장님 오시고부터 아가씨 볼이 참 빨개지셨어요. <laughs> 네. <laughs> 저 낳고 얼마 안 돼서 동네 제일 큰 집 들보에 목이, 아니 목을 맨. 예, <laughs> 그렇죠. <laughs> 태어나는 게 잘못인 아기는 없어요. 갓난아기하고 얘기할 수만 있었어도 아가씨 어머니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을 거예요. 너를 낳고 죽을 수 있어서 운이 좋았다고. 하나도 억울하지 않다고. 여기 앉아 계세요. 벗었다 올게요. 후딱 다녀올게요. 비 오기 전에.